이번에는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이십일 회입니다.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서는 도스온라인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합니다. 이십일 회 인터뷰를 응해주신 Leonardo Bonucci님이십니다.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레오놀드 브레라고 합니다.
도스 온라인에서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 또는 목표는 무엇인가요?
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도스 온라인 내에서 무언가 큰 것을 기획해보고 싶습니다.
도스 온라인에서 가장 존경하고 계시는 분은 누구신가요?
한데 도스 서버 내에서 엄청난 임팩트를 남긴 성현님을 가장 존경합니다.
현재 도스 온라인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계속해서 일어나는 폭동 문제와 그것을 진압하지 못하는 상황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도스 온라인에서 지금까지 봐왔던 이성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성분은 누구인가요?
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해준 유튜버 벤틀리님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.